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입니다. 에베소서 5장입니다. 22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28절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땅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함께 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부 관계 질서와 사랑입니다. 아멘. 5월 21일 부부의 날이지요. 2007년도에 부부의 날로 정식으로 제정을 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5월 달은 가정의 달이고 21일은 둘이 하나 된다는 그런 의미로 21일을 부부의 날로 그렇게 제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둘이 하나 되는 것이 바로 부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둘이 합하여 하나가 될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부부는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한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나아가야 될 그런 사람입니다. 성경은요, 부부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부부관계는 단순히 함께 사는 것 그 이상의 것이지요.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사람이 함께 살다 보니까 살면서 여러 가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지요. 힘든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서로 맞추어 나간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또 믿음이 생기고 그렇게 해야 또 마음이 하나가 되는데요. 그렇지 않을 때도 참 많습니다. 서로 자존심을 내세우다 보니까 또 그렇고 서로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서로 상대방에게 바라고 하다 보니까요. 바라는 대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자꾸만 힘이 들고 낙심하게 되고 또 실망하게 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살아가면서 부부간에 살아가면서 수십 년을 함께 살아갑니다. 길게 사는 사람은요, 뭐 70년도 함께 살아가고 그렇게 하죠. 50년, 70년 그렇게 살아갑니다. 뭐 짧게는 더 짧게 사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수십 년을 함께 살아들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겨운 시간들, 그 힘든 시간들을 잘 견뎌내지 못하면 또 불행을 맞이하게 되고요. 잘 견딘 사람들은 또 더 아름다운 모습, 성숙한 모습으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함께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세워주고 격려하면서 아름답게 복된 가정 이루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가지고 부부관계를 맺어 주셨습니다. 바울은 둘이 하나 되는 이 부부관계 속에 큰 비밀이 있다, 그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부관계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은요, 물질적이고 일시적인 경향이 큽니다. 행복해지는 조건을 물질적인 것에 두는 경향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옷을 입어야 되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차를 굴리고 좋은 집을 소유하기 위해서 엄청난 힘을 쏟습니다. 물론 거기에도 어떤 기쁨이 있고 거기에서 얻는 기쁨도 있고 행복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에 오는 것은요, 참으로 작은 것이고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것들이 아니지요. 그것도 다 잠깐입니다. 큰 집을 사도 새 집을 사도 그 기쁨, 즐거움, 만족함은 잠깐이고요. 좋은 차를 사도 그 기쁨과 즐거움은 잠깐입니다. 모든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다 그렇습니다. 다 잠깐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는 행복은 관계적이고 지속적이고 깊고 큽니다. 사람은 혼자 있으면은 다른 것에 아무리 풍요롭다 할지라도요, 외롭고 불만족하고 불행한 것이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창조될 때부터 관계 속에서 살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계 속에서, 서로 관계 속에서 살아야 즐겁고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들어 놓고 그냥 따로 그냥 독립적인 존재로 그냥 혼자 살도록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셨고, 그리고 사람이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뭐 하나님 보시기 아름답지를 못해서 한 사람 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부부관계, 가정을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관계 속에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신 거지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2차적으로는 사람들과의 관계, 3차적으로는 여러 피조 세계와의 관계, 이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했습니다. 이 관계가 잘 형성이 되고 유지가 될 때에 진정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인간과 피조 세계와의 이 바른 관계를 통해서 행복하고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결혼은요, 인간을 행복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한 요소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잠언 18장 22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은요, 한 몸이 되는 행복이고 서로 돕는 복입니다. 또한 결혼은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생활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할 상대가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큰 기쁨이고 큰 행복이지요. 그것은 서로 기쁘고 행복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성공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성공한 인생이 되려고 하면 나 자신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긍심이 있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존경심도 함께 있어야 합니다. 현대인은요, 자긍심의 중요성은 강조하면서도 이 존경심의 중요성은요, 간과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존경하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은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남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는 대단히 약한 것이 오늘 이 시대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하지요. 그런 마음, 그런 삶에는 진정한 행복도 성공도 없습니다. 자녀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교육에서도 내 자식이 자긍심을 가지고 기 안 죽고 큰 소리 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떵떵거리며 살기를 원하지요. 그것도 좋습니다만은 그와 함께 다른 사람의 인격과 다른 사람의 존재의 소중함도 인정하고 존중하도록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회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고 서로 존중하면서 조화롭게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내 자식의 인생도 복 있는 인생이 되고 성공하는 인생이 됩니다. 그저 물질적인 성공이 아니라 관계의 성공, 이 관계에 성공할 때 사람은 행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요. 다른 거 다 가진다 할지라도 관계가 깨지면요, 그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만큼 불편한 것이 없습니다. 남에 대한 존경심이 없는 자긍심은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남을 무시하게 합니다. 관계를 깨버립니다. 불행해집니다. 그런 자긍심은 쓰레기통에 버려야 됩니다. 내게 화가 되기 때문이고 사회적으로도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정은요, 건강한 자긍심과 존경심을 기르는 최고의 터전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이 또한 그것을 배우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는 아내는 누구든지 존중해 줍니다. 자신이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내의 존경을 받는 남편은요, 어디서나 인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도 인정을 해줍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부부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부입니까? 아니면 서로 증오하고 마지못해서 함께 사는 그런 관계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사랑할 시간도 모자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요, 죽도록 사랑하며 살기에도 참 짧은 시간입니다. 지나놓고 나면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지요. 내가 먼저 나의 반쪽을 인정하고 사랑하고 존경해야 합니다. 아내에게 존경받을 때 남편은 자긍심으로 충만해집니다. 자신감을 갖습니다. 당당해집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을 때 아내는 세상에서 최고가 됩니다. 행복해집니다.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부는요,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웃을 또한 존중하게 됩니다. 그런 부부가 있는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하지요. 그런 부부가 많은 사회가 아름다운 사회고 건강한 사회입니다. 그러므로 부부간에 서로를 인정하고 사랑하고 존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남들에게 가서 험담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자꾸 깎아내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농담으로도 자기 남편 깎아내리고 자기 부인 깎아내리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존중하고 존경하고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세워주고 그렇게 하십시오. 오늘 본문에서는요, 부부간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남편을 존경하고 복종하는 아내가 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느 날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유머가 있지요. 60대, 70대, 80대, 90대 그런 할아버지가 다들 눈이 퍼렇게 해가지고 시퍼렇게 해가지고 병원에 왔습니다. 의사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유가 다 달라요. 60대 할아버지는요, 내가 아침에 밥 차려달라고 했더니 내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됐다고. 70대 할아버지는요, 어디 가는데 따라가려고 했다고. 80대는요, 이유 없이 쳐다봤다고. 90대는 아침에 눈 떴다고. 요즘엔 100세 시대니까 100세 시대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산에 있어야 될 사람이 여기 있다고. 여러분, 참으로 우스운 이야기입니다만은 참으로 우리를 슬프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시대, 이 세대를 참 슬프게 하는 그런 이야기지요. 오늘날 세태를 대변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그렇게 흘러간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 부인들만은요, 밥 차려달라고, 삼시세끼 차려달라고 하면 그런 남편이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밥을요, 맛있는 반찬을 내 손으로 해줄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든지 따라가려고 하면요, 아, 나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나를 혼자 둘 수가 없구나. 예. 나를 혼자 둘 수 없어서 나를 따라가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같이 가시고, 이유 없이 쳐다볼 때는요, 아직도 내가 예쁘게 보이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침에 눈 뜨면요, 남편과 함께 내가 하루를 더 살 수 있게 되었구나, 또 그렇게 감사하고. 여러분, 여자는요, 사랑을 먹고 살고 남자는 존경을 먹고 삽니다. 내 남편을 존경합니까? 성경적인 남편 사랑은요, 바로 존경입니다. 남편을 세워주는 겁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에게 주님을 존경하고 높이고 사랑하듯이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복종이라는 말은 굴종이 아닙니다. 낮아져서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를 존중하여서 말을 듣는 겁니다. 존중해서 듣는 것, 이게 바로 복종, 성경에서 말하는 겁니다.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존경하는 게 아닙니다. 내 남편이기 때문에 존경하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명령이기 때문에 존경하고 따르는 겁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현실은요, 많은 남편들이 아내들로부터 존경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존중받지도 못합니다. 아내에게 낙제점을 받습니다. 많은 아내들이 다른 남자들과 비교하면서 낙제점을 매기고 존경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존경하지 않으니까 기꺼이 복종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요, 존경받지 못할 정도로 행동하는 남편들에게도 문제가 있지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존경받을 수 있도록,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남편을 존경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으므로 늘 따지고 덤비는 아내들에게도 큰 문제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옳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잘났다고 생각하니까, 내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하니까. 아내들은 100점짜리 남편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남편 혼자서는 결코 100점짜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요. 영원토록 남편 혼자서는 100점짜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요, 성경의 부부 공식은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1이라는 겁니다. 둘이 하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돕는 배필로 그렇게 만드셨어요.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라, 둘이 합하여 온전하게 되라, 그 말이지요. 부부라고 하는 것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여자와 여자가 만나고 남자와 남자가 만나는 그런 게 아니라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남편 50, 아내 50, 이게 합쳐져서 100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50점만 되면요, 좋은 남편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몇 점요? 대답을 안 해요. <laughs> 몇 점요? 남편 대답하지 말고, 남편들은 100점짜리 되려고 노력해야 되고, 아내가 생각할 때 남편도 50점만 되면 좋은 남편을 생각하라, 그 말이에요. 제가 이 구절을 적어놓고 제가 얼마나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만, 야, 내가 50점은 되나 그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부족한 나머지 50점은요, 부인이 채워줘야 돼요. 내가 채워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아내의 부족한 50점 내가 채워주는 거예요. 부인도 50점짜리만 되면 좋은 부인이라 생각하면 돼요. 아이고 목사님, 30점만 돼도 내가 존경하겠는데 <laughs> 50점 아니라 30점만 돼도 좋겠는데.
그런 남편 만나서 사는 게 내 사명인 줄 알고 그냥 그렇게 감사함으로 사세요. 70점짜리 부인 되어주면 되잖아요. 70점짜리 남편 되어주면 되잖아요. 그런 부인 만난 거 감사하고 내 사명인 줄 아세요. 친구 목사님 부부하고 만나서 이야기, 몇 가지 만나서 이야기하다가 한 분이 그 사모님한테 물었어요. 왜 사모님은 목사님하고 그렇게 사시냐고, 그렇게 지금까지 잘 살고 있냐 물었어요. 사명으로 삽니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해요. 사명으로 산대요. 사명으로. 작년인가 그 이야기도 사명으로 산대요. 사실 사명이 있어요. 그 안에 사명이 있습니다. 남편을 위한 사명, 아내를 위한 사명. 남편들도 반성하고요, 50점짜리라도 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됩니다. 아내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사실 남편들도 아내에 대해서 똑같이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부인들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지 남편들은 말을 안 하고 있을 따름이지요. 서로서로 불만이 있어요. 서로서로 부족하지요. 그리고 진실로 남편을 사랑한다면 말을 한없이 믿어줘야 합니다. 예수님도 사람들이 믿을 때에, 믿어줄 때 기적을 행하셨어요. 믿습니다 할 때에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어요. 아내가 남편을 믿어줄 때 남편은 힘을 얻는 겁니다. 미국의 헨리 포드 기념관에 가면 헨리 포드는 꿈꾸는 사람이었고 그의 아내는 믿음의 사람이다. 그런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헨리 포드가 자동차 왕이 된 것은요, 남편에 대한 한없는 아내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헨리 포드가 헛간에서 자동차를 연구할 때 사람들은 다 비웃었습니다. 그런 게 어디 있냐고. 다들 그렇게 손으로 수레를 끌고 가고 짐승의 수레를 끌고 가고 거기에 타고 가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 시대에 자동차 앉아가지고 시동 걸고 그냥 앉아서 이거 운전만 하면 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연구하고 헛간에 앉아가지고 날마다 연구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비웃었지요. 그래서 헨리 포드는요, 몇 번씩이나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아내는요, 헨리 포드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믿어 주었습니다. 당신 할 수 있다고. 결국 1883년에 그 낡은 헛간에서요, 인류 최초의 자동차가 강한 엔진 소리를 뿜어내면서요, 연기를 뿜어내면서 거기서 굴러나왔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믿어줄 때 남편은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아내가 남편 믿어줄 때 남편은 기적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아름답고 현숙한 아내로서 좀 부족해도 남편을 믿어줍시다. 남편의 능력도 믿어주고 남편의 사랑도 믿어주고 남편의 인격도 믿어주고요. 이것이 최고의 남편 사랑이고 최고의 남편 존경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남편들은 좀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을 또한 우리의 아들들에게 가르쳐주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서 그런 가정 이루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둘째는요, 아내를 자신처럼 사랑하는 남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인 남편은요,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입니다. 그 사랑은요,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바로 그와 같은 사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심과 같이, 나를 위해서 목숨 내놓으신 것과 같이 남편들이여 아내를 위해서 네 목숨 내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네 목숨 걸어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아내 사랑하는 겁니까? 생각만 있는 사랑, 말만 하는 사랑은요, 상대를 오히려 슬프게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하늘에서 그냥 말씀을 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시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오심으로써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희생하심으로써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증명해 주셨습니다. 보여주셨습니다. 남편도 아내를 향한 사랑을 그렇게 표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죠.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노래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고, 사랑은 표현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다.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표현하고 물질로도 표현하고요. 특히 우리가 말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부부간에 가족들 간에 말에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말 한마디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어쨌든 가정에서 부정적인 말들, 부정적인 어투들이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부부생활 하면서 다섯 마디의 말만 잘해도요, 아내는 행복해 할 겁니다. 그리고 남편이 행복해 할 겁니다. 고마워, 미안해, 덕분이야, 내가 할게, 사랑해. 참 잘 안 되는 말이지요. 남들에게는 잘 하는데 자기 가족에게는 잘 안 되는 말입니다. 안 하다 보니까 하는 것을 못 봤어요. 자기 부모님들이 하는 걸 못 봤어요. 못 보다 보니까 못 배웠습니다. 학교에서도 공부만 가르치지 그런 거 잘 안 가르쳐줘요. 학교에서 가정생활을 가르쳐야 되는데 가정시간에 가정생활을, 부부관계에 그런 것들을 잘 안 가르쳐줍니다. 무슨 바느질이나 가르쳐주고, 바느질 안 가르쳐도 돼요. 바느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도 바느질 배워서 학교 다닐 때, 물론 저도 바느질 잘 합니다. 지금도 제가 바느질하고 양말 꿰매 신어요. 뒤집어 가지고 그래 잘 꿰매 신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잘 안 가르친다는 거예요. 삶을 가르쳐야 되는데 부모님이 하는 것을 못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못 배웠어요. 그리고 안 하다 보니까 그 다음 하려고 하니까 어색해서 못합니다. 부끄러워서 괜히 미안해서 못하고 멋쩍어서 못하고. 저는 우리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사는 모습을 제가 못 봤습니다. 제 4살 때 돌아가셨으니까 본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못 배웠어요. 못 봤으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은요, 아내 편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편이 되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셨습니다. 남편도 아내 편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사실 아내가 남편에게 바라는 거 크지 않습니다. 아내들은 남편이 함께 해주기를 바랍니다. 아내 편이 되어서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내의 말에 귀 기울여 주기 원하지요. 아내를 나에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내가 아내에게 맞추어 주어야 합니다. 아내와 눈높이를 같이 할 때에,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에, 아내의 마음을 이해해 줄 때에, 부부가 동거하고 서로 이해할 때에 그것이 바로 천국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천국이 어떤 것인가를 가정을 통해서 보여줘야 될 의무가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아내는 내 반쪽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세상 여자들 중에 가장 귀한 존재가 바로 내 아내입니다. 그리고 결국은요, 아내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심과 같이 그렇게 사랑하라. 그것이 예수님이 교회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듯이 아내 사랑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에서 베드로는요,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내 귀하게 여기라. 귀하게 안 여기면 기도도 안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아내 사랑하는 것은 곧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왜요? 둘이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자의 머리에서 여자를 취하여 여자를 만들지 않은 것은 여자가 남자를 지배하지 못하게 함이며, 허리 아랫부분에서 취하여 여자를 만들지 않은 것은 여자가 남자의 종이 되지 않게 함이고, 남자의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든 것은 오직 동등하게 마음과 마음이 결합하여 하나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라.
부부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고 서로 돕는 배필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를 향한 존경심과 나를 향한 자긍심으로 하나가 되십시다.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부가 하나님이 만드신 그 부부의 원형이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주시는 부부의 상입니다. 그런 부부가 결혼 생활을 통해서 천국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눈에 보이는 것, 너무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마세요. 그런 것 너무 바라지 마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따라서 남편을 존경함으로 복종하고 아내를 내 몸과 같이, 그리고 예수님이 교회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과 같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아름답고 행복한 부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단순히 부부관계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32절에 보면요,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 말씀하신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하는 말이다 라고 교회에 대해서 하는 말씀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 그렇게 복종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 그렇게 복종하라는 것이, 신부된 교회는 신랑께 그렇게 복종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사랑으로서 당신 자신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33절에 그러나, 교회에 대해서 말하지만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교회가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목숨 내주셨기에 그분께 그렇게 복종하고 그렇게 하듯이 그렇게 해야 되고, 가정에서 부부관계도 그렇게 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강한 건강한 교회고 건강한 가정이고 행복한 교회고 행복한 가정입니다. 머리이신 예수님은 몸인 교회를 위해서 당신 자신의 목숨을 주실 만큼 사랑하십니다. 부부관계의 질서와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드러내어야 합니다. 그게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기쁨과 만족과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건강하고 행복한 부부가 되고 그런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 주님께 온전히 복종하는 그런 교회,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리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바로 그런 가정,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따르는 그런 순종하는 그런 가정 되게 하시고, 하나님 복 주시는 그런 가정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들 위해서, 앞에 놓인 전도 대상자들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가정이 이와 같은 가정, 우리 부부가 이와 같은 부부, 우리 자녀들의 하나님의 가정이 부부가 이런 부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에 대하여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복 주시는 가정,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가정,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복 주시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전도장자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저들도 속히 주님 앞에 나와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따르게 하시고 주님 원하시는 가정 이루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